영화나 드라마를 보다 보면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기가 못 본 영화라든지 드라마를 보고 어떤 의문점이 있으면 그 본 사람한테 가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결과가 어떻게 돼? 라고 이야기를 듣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알면 재미가 없긴 하지만 중요한 사람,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그렇죠. 주인공이 죽어 안 죽어? 아니면 그 두 사람이 결혼해 안 결혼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줄거리를 알고 들어보면 좋긴 하겠죠. 그러나 정말 그들에게 있어서 그것이 중요하면, 그리고 그것을 보고 편안하게 본다라면 얘기는 좀 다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건 사람의 취향에 따를 것입니다. 그러나 추리소설 같은 경우를 뒷부분부터 먼저 보고 그 내용을 읽으면 많이 맥이 빠질 것입니다. 특별히 반전이 나오는 부분들이라면 더욱더 그럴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 중요한 문제에 있어서 정말 어떤 과정보다도 그 결과나 말하는 초점이 무엇인지를 먼저 아는 것은 어떤 때 참 중요한 일일 것 같습니다. 만약 어느 큰 회사가 지금 부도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근데 어느 사람한테 가가지고 또는 채무자나 또 은행에 가서 돈을 그 채무를 유예해 달라고 얘기를 한다거나 또는 상환할 돈을 빌려야 될 경우가 있다고 쳐봅시다. 이 경리를 담당하는 부장이나 이사를 보냅니다. 은행이나 그 채무자한테. 그리고 그 사람이 갔다 왔습니다. 그러면 사장이나 회장은 뭘 할까요? 이 사람한테 자, 이제 네가 문을 나가고부터 어떤 일이 전개됐는지 차근차근 10분 단위로 얘기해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그래, 결과가 뭐야? 돈을 빌려준대, 안 빌려준대? 채무를 유예해준대, 안 유예해준대? 중요한 건 그겁니다. 만일 아무리 중간에 가가지고 야, 제가 사장님 나갔는데요, 택시가 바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택시를 타고 바로 갔는데 딱 내리자마자 그쪽에 회장님을 만나려고 딱 얘기를 해봤더니 다 시간이 비고 저를 만날 수 있답니다. 그랬는데 한참을 좋게 좋은 분위기에서 좋은 대접을 받고 잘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돈 안 빌려주겠대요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앞에서 아무리 잘 됐어도 이 얘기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한참을 얘기해서 돈을 빌리고 막 이런 얘기까지 잘 되어졌는데 돈을 빌려주겠다고 했는데 그 사람이 만약 사기꾼이었다. 그러면 역시 아무 쓸모 없습니다. 문제는 뭡니까? 그 회사에서 중요한 거는 돈을 빌릴 수 있느냐 없느냐 아니면 채무를 유예하느냐 없느냐 그것만 중요할 뿐입니다. 그 결과는 나중에 알아. 그 과정은 나중에 알아도 됩니다.
회사나 그런 부분들하고 너무 거리가 멉니까? 만약 가족 중에 그런 경우가 있다고 쳐봅시다. 가족 중에 타고 다니던 버스가 있었는데 갑자기 아침 뉴스에 나옵니다. 그 버스가 갑자기 커다란 어디서 사고가 나서 화재가 벌어졌다고 나옵니다. 그럼 달려가죠. 이 지금 심장이 두근거려서 못 갈 것 같으니까 자기 뭐 아들이든 누구를 보냅니다. 보내가지고 병원에 가서 빨리 전화해봐라. 그리고 전화를 하는데 엄마 제가 타고 가는데요. 12번 버스를 탔고요. 가서 몇 번 정거장을 해서 내렸고요. 그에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아무 쓸모 없어요. 뭡니까? 내 자녀가, 우리 가족이 안전하냐? 안전하지 않냐. 설혹 사고가 났어도 큰 사고냐? 안 사고냐? 생명에 위협이 되느냐? 안 되느냐만 중요합니다. 만약 구구절절 얘기를 듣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건 영화나 드라마에서만 필요합니다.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우리는 보아야 될 것을 보아야 됩니다. 요새는 어떨지 모르지만 저희들 학력고사 때나 심지어는 신대원에서도 그런 게 있더라고요. 시험 때나 그때가 되면 뭐가 등장합니까? 요점 노트라는 게 등장도 합니다. 제가 보았던 학력고사 때도 그러했습니다. 무지하게 요점 노트 많더라고요. 그거 보면 뭐 몇 점 맞을 것 같아요. 신대원 가서도 그렇습니다. 심지어는 요새는 좀 없어지고 저작권 때문에 없어질지 모르지만 뭐 성령론에 대해서 얇은 책자가 있습니다. 뭐 신학에 대한 것을 축약한 책입니다. 무슨 역사에 대해서 간추려진 역사 뭐 그런 것도 많습니다. 요새도 그런 책들이 조금 나오긴 나오는 것 같아요. 신도는 아니고 일반 책이라도. 그것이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큰 가지를 보라는 얘기고 그 가지 속에서 이제 살을 붙이고 나뭇잎이 많이 있는 것은 이제 그 다음에 축복인 것이죠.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뭡니까? 핵심이 뭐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이제 8장으로 넘어가면서 히브리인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1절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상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다. 여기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요점이라고 얘기합니다. 성경에서 이거는 딱 두 번 쓰였습니다. 신약에서. 신약에서 이렇게 쓰였습니다. 첫 번째는 사도행전 22장 28절에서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가로되 나는 나면서부터로라 하니 라는 구절에서 등장을 합니다.
바울을 잡은 그 천부장이 얘기를 하는 거죠. 나도 로마 시민권을 가졌거든? 그런데 그 시민권을 내가 돈을 들여서 샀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바울은 뭐라 그럽니까? 나는 나면서부터라고 하면서 출신이 다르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돈이 바로 이겁니다. 또 오늘 본문 속에서 이제 하는 말이 중요한 것은 이러한 지상이 이제 하는 말의 요점은 하고 했었을 때 요점도 이 돈과 이겁니다. 이것은 금전의 총합계, 총액을 얘기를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중요한 포인트 여기였을 때 그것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결국 뭡니까? 요점이 뭐냐? 핵심이 뭐냐고 또 중요한 것이 뭐냐라는 것을 가리키는 단어. 히브리서 기자는 많은 이야기들, 지금 7장까지 해서 많은 이야기들을 했어요. 멜기세덱 얘기를 하고 대제사장의 얘기도 하고 제사제에 대해 얘기하고 성막에 대한 얘기도 했습니다. 또 천사에 대한 얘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결국 얘기가 뭡니까? 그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말의 요점은 대제사장이 정말 멜기세덱 그 레위인의 그 계보를 하다 보면 불완전한 대제사장이 나올 수밖에 없고 문제가 많아. 근데 멜기세덱은 어떤 사람이에요? 레위 지파가 생기기 전부터 태어났었던 얘기를 하면서 예수님을 그와 대칭시켰습니다. 그러고 사는 얘기가 뭡니까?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누구에게? 저쪽에 하늘나라에 나중에 아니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는 것이죠. 이게 중요한 게 뭡니까? 더 이상 불완전한 제사가 이제는 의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대제사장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예전에는 아무리 아론이 뛰어났다 할지라도 아론도 죽었습니다. 아론의 뒤를 이어야 그 아들이 이제 대제사장 역할을 맡았었고 그것이 반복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습니까? 영원하기 때문에 더 이상 죽으면 그 자리를 메꿔야 될 그 역할이 아닌 이제 영원하고 흔들리지 않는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 초점이 무엇인지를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
영화나 무슨 무대 공연을 가서 제일 어떤 데 성가시거나 제일 싫은 게 혹시 무엇입니까? 어떤 데 그런 것 같아요. 빨리 보고 싶은데 앞에서 여러 가지 예고편하고, 물론 예고편도 재밌긴 하지만 광고라든지 쓸데없는 얘기들만 잔뜩 나온다면 우리는 힘들 겁니다. 본론이 중요하다. 만약 대형 무슨 조용필 가수의 그 공연을 보러 갔는데 앞에서 게스트가 너무 오래 걸려. 공연 시간은 2시간인데 1시간 정도를 게스트만 채운다면 우리는 화를 내고 이거 환불해달라고 요청할지도 모릅니다. 왜요? 그들은 핵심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만약 어느 가수가 조용필 앞에서 나와서 노래 부르는데 그것도 무명의 가수가 자기가 처음으로 주어졌다고 해서 자기에게 주어진 10분을 넘어서 20분, 30분, 40분을 쓴다라면 그는 무엇입니까? 그 공연의 주인공이 누군지를 잊어버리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결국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한 대제사장이 있다라는 얘기는 무엇입니까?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1장부터 7장까지 설명한 대제사장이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과거의 기존의 대제사장은 물러나야 된다는 얘기고, 또 서로 물러나지 않다 할지라도 그분을 중심으로 그분을 보좌해야 되는 일이지, 더 이상 자신이 주인공이고 중요한 역할을 맡은 것처럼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2절도 그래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참 장막은 무엇입니까? 기존의 장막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장막은 또 누가 세워요? 주께서 세우신 것이라는 겁니다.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기억을 합니다. 다윗이 그 성궤를 옮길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 성궤를 수레에 데리고 가다가 그걸 잘못 만져서 죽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번에도 얘기 들었지만 그 성궤 지금 있습니까? 없습니다. 못 찾습니다. 그걸 주제로 인디애나 존스 같은 영화도 만들어지긴 했지만 못 찾습니다. 심지어 그 성궤는 언제 없어졌습니까? 예수님 때 이미 없어진 뒤였습니다. 어디로 갔을까요? 참 모릅니다. 또 그 성궤를 갖고 있다가 블레셋 사람은 어떤 일을 경험했습니까? 재앙이 임했습니다.
심지어 다곤신이 엎어져가지고 그 목이 부러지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영험해 보이고 능력이 있어 보이는 성궤도 그냥 사라졌습니다. 왜? 그게 본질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는 그 본질을 자주 잊고 삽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바로 그것을 얘기합니다. 핵심이 무엇이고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바라보라는 것이죠. 이제 과거에 앞에서 아무리 얘기를 했다 할지라도 그건 다 걷어내버리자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가짜뉴스, 유사뉴스는 이제 다 제거해버리고 본질을 봐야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은 바로 그것을 얘기해 줍니다. 그 본질은 누굽니까? 바로 이러한 대제사장입니다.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시는 이십니다. 엊그저께인가 어딜 갔더니 그 지하철역 근처에서 어느 분이 묻더라고요. 어디 어디 모델하우스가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제가 몰랐어요. 그래서 뭐라 알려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사람이 이제 저쪽에서 좋은 아파트를 분양을 받아가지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근데 모델하우스가 있어요. 근데 이제 분양이 되어지고 그 집에 들어가 입주하면 되는데도 불구하고 모델하우스를 찾아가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야, 내가 이 집에 들어갈 거야, 이 집에 들어갈 거야. 아직도 머무르고 있다. 심지어 거기가 이제 문을 닫아가지고 아무것도 없는데 낡고 추레해지고 모델하우스 어떻습니까? 이 나무로 만드니까 그 어떤 때는 부서지고 그러죠. 그런데 찾아가가지고 내가 들어가 살 집이야, 살 집이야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어리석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근데 죄송한 얘기지만 신앙생활 그렇게 하시는 분들 참 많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아니하고 모델하우스만 바라보는 이들이 있습니다. 교회 건물만 바라봅니다. 교회 건물이 영원할 것처럼 거기에 붙들리고, 또 목사가 모든 것을, 자신의 모든 것을 책임져 줄 것이냐, 그 목사만 바라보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죄송한 이지만 이단하고 별반 구별이 없는 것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봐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고 복음의 그 자체입니다. 그것을 붙들 때 우리는 진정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가 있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바라봐야 합니다. 바로 그래서 오늘 본문은 계속적으로 그러한 부분들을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땅에 계신 제사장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땅에 있는 제사장을 그냥 이을 정도이면 이미 레위 지파의 제사장은 있었다라는 거예요. 굳이 그 역할을 감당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또 기존의 율법이 무흠하였다라면, 그러니까 완전했다라면 이제 새로운 것이 나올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어디까지나 과도기입니다. 모델하우스 얘기했지만 이제 그 다음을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이제 재개발되어져서 이제 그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살던 집에서 나와서 이제 새 아파트로 들어가기 위해서 뭘 해야 됩니까? 한 1, 2년 동안 뭘 해야 되죠? 다른 집에 가서 전세를 하든지 거처할 곳을 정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새로 들어올 집이 생기고 이제 곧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데 나는 이 집이 좋사오니 하면서 과도기적 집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 있다. 그리고 그 집이 정말 낡고 문제가 많고 물도 새고 곰팡이도 있는 집인데도 불구하고 그 집에 머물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그런 사람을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얘기를 할 것입니다. 우리들의 율법도 그것입니다. 진정한 우리의 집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과도기적으로 주어진 것이 어떤 때는 교회이고 또 우리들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았던 율법이었습니다. 그것은 무흠이 아니라 유흠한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바라보아야 될 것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바라보아야 될 우리가 과도기적으로 주어졌던 그 말씀조차도 우리가 제대로 순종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했습니까? 그분을 쫓아 광야에서 더욱더 나아가야 되는데 그것마저도 실패하고 말았던 것이 그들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제 또 다른 모습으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실패하고 넘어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기에 12절에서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넘어집니다. 실패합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상을 중요시 여기고 또 강하게 그들을 바라보며 이야기했지만 모세나 아론이나 어떠했습니까? 모세도 실수가 있었었고 그래서 약속의 땅에 그조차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아론은 또 어떠했습니까? 온유한 자라고 여겨짐을 받았던 그 모세하고 모세를 비방하고 그러다가 어떻게 됩니까? 같이 비방했던 미리암이 나병에 걸려서 일주일 동안 그 부끄러움을 당하는 일마저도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가 위대하다고 이야기했던 많은 성경 인물들도 흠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 성경 인물들 중에서 정말 흠없는 사람 본 적 있습니까? 저는 못 봤습니다. 그것이 인간입니다. 그리고 만일 그렇게 흠이 있다라면 결국은 그들조차도 그들의 의지로, 그들의 자력의 의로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12절 말씀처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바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진정으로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이들은 어떨까요? 쉽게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지 못합니다. 판단하지 못합니다. 시대의 SNS나 여러 가지 여론 때문에 너무나 쉽게 사람들을 정죄하곤 합니다. 저는 다시 얘기하지만 죄를 간과하자는 얘기를 드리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죄를 용서함을 받고자 할 때, 또 진정으로 용서를 구하는 이들을 품을 수 있는 그 마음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오경에서 등장하는 그 가나안 땅에서 그러한 어떤 죄악의 문제를, 특별히 살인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던 제도가 하나 있었죠. 그게 뭡니까? 바로 도피성입니다. 근데 그 도피성은 어떻게 세워졌습니까? 각 지역마다 있었습니다. 그리고 뭡니까? 고의로 살인하지 아니한 자, 그 자를 어떻게 해요? 성경에 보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얘기가 있죠. 그건 뭡니까? 그거 보면 좀 살벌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법칙이 지어진 이유가 뭡니까? 과하게 처벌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그게 뭡니까? 사과 하나 훔쳤으면 사과 하나 훔친 거에 대한 죄를 물어야지 그 이상을 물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론의 경우도 그렇죠. 어떤 때 여론이 과하게 어떤 사람한테 비난하는 것은 조심해야 됩니다. 물론 회개하지 않는다면 그건 또 다른 얘기지만, 자, 도피성을 해서 어떻습니까? 고의로 살인하지 아니한대. 일종의 과실치사죠. 그걸로 인해서 살인한 자들을 어떻게 해야 하죠? 거기에 가둡니다. 또는 재판이 날까지 거기에 놔둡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그 상대방의 가족이 아주 용서가 확실할 때까지는 있든지. 그 이유가 뭐죠? 만일 그들에게도 분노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요? 이 규칙을 따라서 눈에는 눈으로 보복하고자 하는 마음이 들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상해가 아니고 목숨을 잃겠습니까? 죽이겠죠. 그런 일이 반복되어지면 또 이 사람이 죽게 되면 저쪽 가정은 또 어떻게 할까요? 또다시 살인을 행할 수 있는 여지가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함입니다. 또 다음으로 했던 조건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 제사장이 죽기 전까지 머물르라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그 기간 동안 해서 그 분노나 그것이 삭여질 것을 얘기해 주는 것이죠. 어쩌면 이 시대도 도피성이 필요한 시대인지 모릅니다. 왜요? 이 시대는 분노함을 통해서 쉽게 정죄만 합니다. 판단하고 그 사람을 심판합니다. 칼만 안 들었지 거의 죽이는 수준으로 비난하고 정죄하고 이야기합니다. 옳은 일입니까? 아닙니다. 가톨릭에서는 그래서 고해성사라는 게 있죠. 어떤 면에서 저는 그런 비슷한 제도가 또 비슷한 제도까지 아니어도 성도들이 또는 서로 간에 그러한 것들을 해결하고 그런 것을 어느 정도는 품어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도 듭니다. 어떤 사람이 죄악이 있으면 믿음의 리더한테, 영적 지도자한테 꼭 목회자가 아니더라도 상담을 하고 그것을 강요해줍니다. 저는 상당히 요새 그 큐티하면서 여호수아 큐티하면서 인상 깊은 게 바로 그것입니다. 그 도피성을 두고 누가 살면은 레위인들이 거기서 삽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이 어떤 분깃이 없기 때문에 각 지역에서 사는데 그 지역에서 살면서 여러 가지 상처 입고 힘들고 어려움에 경한 이들을 품을 수 있는 공간이 뭐냐면 도피성이라는 것이죠. 바로 그러할 때 부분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얘기 좀 다른 데로 빠졌지만 오늘 본문을 다시 돌아가서 보게 되면 바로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 수 있고 또 교회가 그러한 역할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옛 언약이 이제는 아니다라고 하면서 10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맺을 언약이 있습니다. 그런데 맺을 언약이 이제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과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자, 이 구절을 보면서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언약은 어떤 것입니까? 쌍방간에 사인을 하는 것입니다. 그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잘 보게 되면 주도권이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입니다. 그들의 마음을 이것을 기록하리라. 누가 기록합니까? 하나님이 기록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새로운 언약을 우리들과 이미 맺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그 복음을 어디다 두셨습니까? 내 마음에 주께서 기록하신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이고 어떤 면에서 영접입니다. 그것이 기록되면 어떡합니까? 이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는 백성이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게 그 은혜 속에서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또 그 은혜를 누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새 언약이 되어졌기 때문에 과거의 언약을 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게 우리가 진정으로 예배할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 아버지 한 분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의 제도나 어떤 건물, 어떤 사람은 절대 아닙니다. 물론 존경할 수는 있고 목회자를 무시하거나 영적 지도자를 무시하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그들을 존경하거나 또는 그들의 가르침을 받을 수 있지만 그들이 하나님은 아니라는 것이죠. 바로 그럴 때 우리는 달라집니다. 우리가 성찬식을 하는 이유도 바로 그것을 다시 되새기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로서 우리가 달라진다는 것이죠. 또 이러한 영적인 깨달음과 우리 거듭남은 어떻습니까? 11절에 보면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미라. 어떤 것일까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사람은 자기가 거듭났다는 것을 아는 것이죠. 우리가 전도할 때 아무리 전도를 잘한다 치더라도 잘 설명을 한다 할지라도 그분들이 다 주님을 받아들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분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또 그래서 전도할 때 항상 그 얘기를 하죠. 복음은 우리가 전하지만 그분의 마음을 여시는 이는 누구요? 바로 하나님이 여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온 것도 바로 그렇습니다. 내가 똑똑해서 남들보다 선해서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부르시고 그 마음을, 그 말씀을 내 속에 기록하시고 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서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을 할 때, 그 사실을 기억을 할 때 우리는 진정으로 감사하게 되고 겸손하게 되고 또 공동체의 지체를 품을 수 있게 됩니다.
쉽게 정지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품고 진정 바라봐야 될 요점을 바라보는, 기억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그 마음으로 오늘 저희들 성찬식에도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